60세 이후의 탈모는 대개 거울 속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생물학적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날 아침, 베개 위에 어제보다 더 많이 빠진 머리카락을 발견하며 당혹감을 느끼곤 하죠. 샤워 중에도 단순히 빠지는 수준을 넘어 뭉치로 빠져나와 손가락 사이를 지나 배수구에 쌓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바닥을 청소할 때도 물길에 씻겨 내려가지 못한 머리카락들을 다시 마주하게 되죠. 저는 60대 이상의 여성분들에게서 이런 순간을 자주 목격합니다. 마음 한구석이 가라앉는 그 기분, 특히 고요한 밤에 차마 입 밖으로 내지 못하는 그 생각 말이죠. 이제 정말 이렇게 되는 걸까? 풍성했던 머릿결이 마치 전생의 일처럼 느껴지고 주변에서는 그저 노화 때문이라고만 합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조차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모발에 일어나는 일은 나이 그 자체와는 큰 관련이 없다는 점입니다. 임상 현장에서 저는 동일한 패턴을 반복해서 봅니다. 스스로 잘 관리하고 있다고 믿으며 수년간 신뢰해온 루틴을 따르지만 모발은 서서히가 아니라 매주 눈에 띄게 가늘어지고 빠지는 여성분들을 말이죠. 진짜 원인은 듣기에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60대 이상 여성의 탈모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매일 반복하는 무언가 때문입니다. 너무나 흔하고 당연하게 여겨져서 90%의 여성이 똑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모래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모발 성장이 멈춘 동안 모낭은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조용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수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중 일부는 이미 회복이 불가능한 지점을 넘어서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 60대 여성의 탈모를 유발하는 6가지 구체적인 실수를 짚어보겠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부터 가장 치명적인 것까지 하나씩 살펴보시죠. 하나라도 놓치면 탈모가 가속화되는 전체 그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현재 연령과 시청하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생애 주기와 환경에 따라 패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신체의 균형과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대부분이 모르고 지나치는 결정적인 전환점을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진료실에서 매주 확인하는 사실이지만 아무도 명확히 설명해주지 않는 변화가 있습니다. 60세 이후의 모낭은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실수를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든 것이죠. 수십 년간 믿어왔던 루틴이 이제는 몸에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모낭을 작은 정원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젊을 때는 이 정원이 매우 회복력이 좋습니다. 조금 소홀하거나 스트레스를 주어도 흙은 단단하고 식물은 잘 자랍니다.
40대나 50대에 가졌던 습관들이 무해해 보였던 이유죠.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그 아래의 생물학적 토양이 변합니다. 정원은 섬세해지고 흙은 빨리 마르며 뿌리는 예민해집니다. 예전에는 아무 문제 없던 사소한 자극이 이제는 조용히 손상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급격하지는 않지만 탈모가 이미 진행된 후에야 알아챌 정도로 서서히 말이죠. 많은 여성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과거에 효과적이었던 방식을 고수하며 같은 결과를 기대하죠. 그리고 머리가 가늘어지면 나이, 유전, 혹은 운을 탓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내성 허용 범위가 좁아진 것입니다. 모낭은 더 이상 완충지대가 없습니다. 가볍게 튕겨나갔던 스트레스가 이제는 깊숙이 침투하고 사소한 마찰이 염증을 유발하며 작은 교란들이 해소되지 못한 채 쌓여갑니다. 겉으로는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아 보이지만 60대 이후의 두피 생물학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두피의 피지 분비는 현저히 줄어듭니다. 피지는 씻어내야 할 노폐물이 아니라 모낭을 보호하고 두피 환경을 안정시키는 천연 보호막입니다. 이 층이 유지되어야 모낭이 일상의 마찰을 견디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잦은 샴푸, 특히 세정력이 강한 제품은 남은 최소한의 보호막마저 앗아갑니다. 두피는 건조해지고 염증이 쌓이며 이는 단순한 미용상의 문제를 넘어 모낭의 기능 상실로 이어집니다. 샴푸 후 느끼는 뽀득뽀득하고 당기는 느낌은 청결함의 상징이 아니라 두피가 보내는 스트레스 신호입니다. 이제는 매일 감는 것보다 횟수를 줄이고 성숙한 두피를 위한 약산성 보습 샴푸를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60세 이후에는 모발의 케라틴 구조 자체가 약해집니다. 보호막인 큐티클이 얇아지면서 열과 마찰에 무방비 상태가 되죠. 매일 하는 드라이나 주 1, 2회의 고온 스타일링이 예전에는 평범해 보였겠지만 이제는 생물학적 과부하를 초래합니다. 열은 머리카락의 단백질을 변성시키고 그 손상은 모낭까지 전달되어 염증을 유발합니다. 스타일링 기기의 온도를 추고 열 보호제를 반드시 사용하십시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좁아진 허용 범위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모발의 기능을 보존하는 길입니다. 60대 이후의 스트레스는 즉각 나타나지 않고 몇 달 뒤에 찾아옵니다. 갱년기 이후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조절에 취약해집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모낭을 성장기에서 휴지기로 강제 이동시킵니다. 실제 충격은 몇 주 전에 있었는데 머리카락은 6주에서 3개월 뒤에야 빠지기 시작하죠. 이것을 휴지기 탈모라고 부릅니다. 극심한 스트레스가 아니더라도 경제적 부담이나 간병, 수면 부족 같은 일상의 저강도 스트레스가 임계점을 넘기면 발생합니다. 걷기나 명상 같은 꾸준한 이완 활동을 통해 코르티솔 신호를 적극적으로 낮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혈압약, 콜레스테롤 저하제, 심지어 영양제 과다 복용도 모발 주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의사는 질병 관리를 우선시하기에 탈모 부작용에 대해서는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물을 list up하여 전문가와 상담하고 비타민 A나 E 같은 성분이 과다하지 않은지 체크해야 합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 철분 부족, 아연 결핍 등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면서 모발을 굶주리게 만듭니다. 정상 범위라고 해서 반드시 모발 성장에 최적인 것은 아닙니다. 모낭은 자원이 부족할 때 몸이 가장 먼저 포기하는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단백질입니다. 모발은 곧 단백질입니다. 60대 이후에는 흡수력이 떨어지므로 예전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체중 1kg당 최소 1.2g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몸은 생존에 필수적인 장기부터 영양을 배분하고 모발은 철저히 소외시킵니다. 미량 영양소도 중요합니다. 오늘 먹은 음식이 오늘 머리카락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머리카락은 3개에서 6개월 전의 영양 상태를 보여주는 기록표입니다. 일관성 있게 양질의 식단을 유지해야 모낭이 다시 안정감을 찾고 성장을 시작합니다. 탈모는 단순한 노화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보내는 생물학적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이해하고 올바른 순서로 대응한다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자신의 루틴을 돌아보며 공감되는 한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동감, 내 이야기, 습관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당신의 여정을 응원합니다.